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아이고, 얼마다 얼마나 잘 치네.
他能给他闺女，还给他闺女做饭做饭呢。
어, 예, 잠깐만요. 여기에 예, 예. 예, 선물 사는 거도 선물 여기 해도 시간 드릴 테니까 여기로 잠깐 와봐요.
我就叫他从出来
여기로 잠깐 와봐.
要不管
여기 잠깐만 보시면 여기 여기에 계단비가 여기 와서 대라 성경 압박과 탁지가 없고 그리고 누구나 평등한 사회를 여기서 봤다 해서 후세의 왕, 어, 왕도들이 여기다가 뭘 지어줬는가? 대라궁, 대라 성격을 봤다 해서 대라궁을 지어줬어요. 이게 전체가 대라궁이가 되겠는데 위에 보게 되면 삼천관이라든가 요 위에 보시게 되면 뭐 삼관, 삼관이라 하시게 되면 어, 뭐 하늘에서 내린 비를 면제해주거나 그리고 지관이다 하게 되면 애군을 없애주는 지관, 네, 이런 신선들이 많이 모셔져 있는 것이고 요 위에 보시게 되면 대신상, 로또를 그냥 당첨해주게 되면 로, 대신상도 있고 여러 가지 신선들이 모여져 있는 것이 바로 여기에요. 올라가시는데 여기 올라가 타고 올라갔다가 뭐 서울에 내려오면서 오실 분들은 잠깐 제가 얘기를 하는데 네, 여기 올라가셨다가 천천히 구경하면서 내려오면 여기 내려오는데 오버 그냥 걷기 힘들다. 그냥 위에서 금방 사진 찍고 내려오겠다. 그러면 사진 그냥 하고 내려오시면 돼요. 몇 시간이 얼마 들겠는가? 이십 분. 지금 현재 시간으로 열두, 열한 시 이십 분이에요.